The one you gave to me at the end.
레베카라는 소녀와 토미라는 소년은 지방의 한 해변가에서 처음 만나게 됩니다. 레베카는 할아버지 댁에 놀러 온 것이었고 토미는 이 마을에 살고 있는 소년이었는데요.
Hi, I'm Tommy. Rebecca.
이 아이들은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며 점차 친해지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레베카는 토미에게 자신이 떠나야 한다고 이야기하게 되죠.
I won't be here tomorrow. I'm going away. To Tokyo. Japan? We'll be living on the 72nd floor.
그렇게 작별 뽀뽀까지 하게 되고 토미는 레베카에게 자신이 배웅을 나갈 것이라고 전화로 이야기하게 되지만 결국 토미는 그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I'm leaving at 6.
It's time, Rebecca.
그 뒤 오랜 시간이 흐르고 성인이 된 레베카는 12년 만에 할아버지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옛 친구 토미의 기억을 살려 그의 집에도 방문하게 되죠.
I've come to see Tommy. I'm Rebecca.
Oh, Rebecca, the little girl who went to Japan. Do you know the little harbour down by the embankment?
토미는 분가를 해서 따로 살고 있었고 그는 어떠한 여성과 함께 있는 듯 보였습니다.
Who are you?
Hi, Tommy.
Hi.
토미는 오랜만에 만난 레베카에게 궁금한 것이 많았죠.
And now? What are you doing now?
I design software for sonar devices.
Cool. Each other. How many years is it?
12.
그들은 그렇게 짧은 첫 만남을 갖게 되는데요. 다음날 또 한 번 토미를 찾아간 레베카는 어제 함께 있었던 여성 로지에 대해 묻게 됩니다.
She's your girlfriend, isn't she?
I met her yesterday for the first time in my life.
레베카는 12년 전 왜 자신을 배웅 나오지 않았는지에 대해 묻게 되는데요.
I overslept. I wanted to give him to you that morning. He was dead.
그렇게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매일매일 함께 시간을 보내던 중 토미는 이틀간 잠시 자리를 비우겠다고 말하게 되는데요.
Wherever you go, I go.
그는 환경운동가 모임에 속해 있었고 한 생명공학 회사가 복제동물을 대량으로 만들어 자연공원을 열 계획이라고 말합니다.
Some cyber A militant environmental activist group. We get inside, we cause mass hysteria, Rebecca.
토미는 그 회사의 취임식을 망칠 계획으로 바퀴벌레들을 준비하게 되고 잠시라도 떨어져 있기 싫었던 레베카는 그곳마저도 함께 따라가게 되죠.
I need to pee.
그녀가 잠시 내린 사이 토미는 달려오던 차에 치여 목숨을 잃게 됩니다. 며칠이 지난 뒤 레베카는 뭔가를 결심한 듯 보였고 토미의 부모님을 집으로 초대하게 되는데요.
Would you tell us, please, why you invited us here?
He could be here with us again.
그녀는 죽은 토미의 유전자 복제 동의서를 그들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We're not farm animals. We accept what life gives us.
레베카는 토미의 유전자를 복제하여 자신의 몸에 임신시킬 계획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토미의 아버지는 고민 끝에 레베카의 이야기에 동의했고 유전자 복제 동의서를 전달해주게 됩니다.
As for us, there's no way we can stay here. We're moving next week.
그녀는 시술을 받게 되는데 그때 토미와 함께 살던 로즈는 병원에서 나오는 그녀를 목격하게 됩니다. 그 후 한참의 시간이 지나 그녀는 결국 만삭의 상태까지 오게 되었죠. 그리고 아무 탈 없이 아이를 출산하게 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죽은 남자친구의 이름과 같은 토미.
Eat, sweetheart. It's just us two.
토미는 어느덧 초등학생이 되었습니다.
I have to speak to you about your daddy. Died in a car accident before you were born.
그는 또래 친구와도 잘 어울렸죠.
Eric's staying over tonight.
그러던 어느 날 레베카는 토미의 친구들 중 여자애 한 명이 왕따를 당하는 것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그 여자아이가 왕따를 당하는 이유는 복제인간이었기 때문이었죠.
Wouldn't you like to come and play at our house, Dima?
Copy smell. Copies have a weird smell.
Where did you hear that?
It comes from their skin.
레베카는 토미가 복제인간이라는 사실을 끝까지 숨겨왔지만 그것도 그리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병원에서 레베카를 목격했던 로즈 때문이었죠. 로즈는 엄마들에게 토미가 복제인간이라는 사실을 알렸고 토미의 생일 파티에는 아무도 오질 않았습니다.
It's Rebecca. I just wanted to make sure you got the invitation.
Happy birthday, Tommy. The others aren't coming.
Why aren't they coming? Why aren't they coming, Mum?
Their mothers wouldn't let them because they're stupid.
레베카는 토미에게 끝까지 그 사실을 숨겼고 친구가 없던 토미는 모든 시간을 엄마와 함께 지내게 됩니다.
Now I can do whatever I want with you.
그렇게 한참의 시간이 지나 토미는 성인이 되었고 여자친구를 초대해 집에서 함께 잠을 자고 있었죠.
Mum, this is Monica. Monica. Mum.
레베카는 불편했던지 그 자리를 피하게 되고
She'll be living here for a while. I mean, of course, only if you don't mind.
그렇게 토미와 여자친구 그리고 엄마 레베카는 셋이서 함께 살게 됩니다. 하지만 레베카는 여자친구를 진심으로 반겨주지 않았고
Thanks. I'm not hungry now. I'll have it later.
불면증까지 걸리게 되는데요. 그녀는 토미의 여자친구에게 질투심을 느끼는 것이었습니다.
Don't, Tommy. No.
레베카의 심정은 복잡한 듯 보였고 자신이 왜 이러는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토미에게 느끼는 감정은 정상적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레베카가 감정의 혼동을 느끼고 있던 그때 토미의 할머니가 그들의 집에 찾아오게 됩니다.
Go inside now, Tommy.
Who are you?
할머니는 토미를 멍하니 쳐다보기만 하고 결국 그곳을 떠나게 되는데요. 토미는 심상치 않음을 느끼게 되고 그 할머니에 대해 묻게 됩니다.
Who is that, Mum?
하지만 레베카는 어떠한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Who was that woman, Mum?
토미는 엄마가 자신에게 뭔가를 숨긴다는 것에 대해 분노했고 자신의 화를 표출하게 되죠.
I know her.
그는 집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결국 토미의 여자친구는 그의 곁을 떠나게 됩니다.
Mum. Mum.
I have to tell you something.
레베카는 모든 것에 대해 말하게 되죠.
토미는 모든 것을 숨겨온 레베카에게 분노심을 갖게 되는데요. 동시에 두려움까지 느꼈습니다.
I'm scared. I don't know who you are. Who are you, Mum? Who are you? Why did you do this thing?
I have no idea who I am! Can't you understand?
Who are you? Who are you?
다음날 토미는 엄마와 함께 살 수 없음을 알게 되고 결국 집을 떠나게 됩니다.
Thank you, Rebecca.
영화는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죠. 자신이 사랑하던 남자친구를 잃게 된 레베카는 자신의 슬픔을 지우기 위해 유전자 복제를 시도하여 토미를 출산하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그녀는 아들에 대한 사랑과 죽은 남자친구의 사랑에 대한 감정 사이에서 혼동을 느끼게 됩니다. 떠나던 토미는 자신의 엄마를 더 이상 엄마라 부르지 않았고 죄책감을 느끼던 레베카는 떠나가는 토미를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
We're not farm animals. We accept what life gives us.
영화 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